그러니까 고미 누나로서 동물권 변호사로서 이것만큼은 진짜 꼭 바뀌어야 된다 하는 거 있으면 저희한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음.
그 아까도 언급이 됐는데 저는 첫째는 이제 올해 정말 물살을 탔다고 보는 게 개식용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아, 맞아요.
음.
음.
이게 정말 하루빨리 해결이 됐으면 좋겠고, 이게 왜 그러냐 하면 개 농장의 사육 환경이나 도살 방법을 보면은 정말 그야말로 모든 형태의 동물학대가 종합이 되어 있어요.
음.
이게 법적 규제가 계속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일부 개 농장은 아예 뜬장에 천 마리를 넘게 사육을 하고 있을 정도로 점점 대규모화되고 있거든요.
뭐 이건 거의 기업이네요. 천 마리면 와, 정말.
그렇죠. 거의 기업이죠. 이제 소규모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전업을 한다거나 이런 의사를 비치고 있는데 이게 대규모화되는 이런 동물, 에, 개농장이 많아진다는 게 조금 문제고, 이런 이제 개농장이 사실 존속을 하는, 어, 한편 다른 한편에서는 이제 동물복지가 논의된다는 것은 조금 모순이 아닐까 싶고요.
음.
네, 맞아요.
네, 올해 이제 표창원 이상돈 의원이 발의한 동물보호법, 축산법 개정안이 통과가 되면 개나 고양이와 같이 일반적으로는 가축으로 취급하지 않는 그런 동물을 좀 식용 목적 이런 것으로 죽이는 행위가 금지가 되고 또 생명 존중 의식을 좀 더 높일 수 있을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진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뭐 식용견이 따로 있고 반려견이 따로 있는 게 아닌데
음. 안
그렇죠.
그거에 대해서 뭐 사람들이 아, 그래, 너네 개들 좋아하는 건 이해해.
돼요.
그치만 뭐 저 농장주는 그럼 생존권은 어떻게? 왜 그 이번에 이런 문제가 있을 때 또 반대 시위도 엄청 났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근데 좀, 네, 천 마리?
네, 맞아.
말도 안 돼.
어려운 일이긴 한데 고, 이 고비는 넘어가야 될 것
아,
네,
같아요. 예,
네, 뭐.
맞습니다.
예, 예.
이게 또 개농장 관련해서는 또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를 처리를 하는데 또 개농장이 되게 그 이 공, 공,
음, 큰 역할을 하고 있죠. 네.
아,
이게 공, 이제 공공기관과 또 이제 이- 그런 식으로 또 엮여 있는 부분이 있다고 들었어요.
아, 아,
네. 그것도 이제 법 위반이라고 볼 수가 있고,
네.
네.
그래서 사실은 모든 이게 꼭 동-, 동물 학대뿐만 아니라 사실은 뭐 폐기물 관리법이라든지 여러 법을 위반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뭔가 입법자의 결단이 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그런
음,
네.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정말 이번에
네.
네, 네.
했으면 좋겠습니다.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둘째로는 이제 동물 좀 구하는 게 좀 어려워졌으면 해요.
네.
네, 아까도 사고 파는 거 좀 어려워졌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누구나 동물을 사고 팔 수 있고, 이 때문에 또 버려지는 동물, 또 안락사되는 동물들 너무 많습니다.
음.
그래서 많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언젠가는 꼭 독일과 같은 나라처럼 유기동물 보호소에서만 입양이 가능하도록 일원화되고, 또 입양 자격 좀 더 까다롭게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꼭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제발.
이게 또 옛날에는 또 이제 그런 게 또 이제 로망이라고 생각하는 시절이 있었잖아요. 왜 아버지가 술 잔뜩 먹고 와서 아이고 우리 우리 막내 그 동생 될 것 같다. 그래서 품에서 이렇게 어 어 그럼 우와 아빠 걔네 막 이, 이거를 이렇게 중산층 가정의 소년들이 꿈꾸는 어떤 로망이라고들 이제 미디어에서도 계속 반복해서 보여주고 그런 경험담을 이야기하는 것들이 막 되게 미담이었던 것처럼 이야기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품에서 복실이, 복실이. 복실이요. 그치? 그리고 또 왜 그 연인들 사이에서
음. 음, 맞아.
네.
그잖아.
맞아.
우리 막내 동생 그랬단 말이야. <laughs>
정말, 예, 어, 이거 어린이날.
음.
어린이날, 발렌타인데이 뭐 이럴 때 어린이날이 최고죠.
어.
그리고 공부 잘하면 강아지 사줄게 뭐
어.
맞아요.
이런 거.
음.
아, 정말, 음, 모두가 수학을 백 점 맞지 않도록, 않도록 해야지 진짜.
어, 어. 맞아요. 아, 정말로.
그냥, 어, 나는, 나는 적어도 시험을 봤으면 좋겠어요. 그 전에도 저희 얘기했었지만 반려인이 되려면 자격 시험을 좀 최소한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괜찮다. 나 자격증 잘 따잖아.
기본적으로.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아유, 사례가
뭔가, 음,
네.
들어서요.
엠비티아이 이런 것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사람의 어떤 인격이나 이런 것들이 좀 면접도 해야 돼.
<laughs>
그렇지 않아요?
네.
예, 예.
학대 전력 이런 것도 봐야 되고, 네, 볼
어,
어, 네.
게 많습니다.
맞아요.
정말 그랬으면 좋겠고 입양 자체도 굉장히 쉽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요즘에 유기동물이 많아지고 입양을 가, 그러니까 원하는 동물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그 예쁘고 귀여운 애들도 물론 많으니까요. 그래서 어, 야, 입양이 공짜래. 내가 공짜로 동물을 키울 수 있다라는 생각에 그냥 카페에 가서 이렇게 글만 띄 올리고 저 이렇게 할래요.
음.
뭐 품종견, 품종묘. 어, 나이가 좀 어리면 댓글이 막 수십 개씩 달리는 거예요.
맞아요.
그럴 때도 마음이 급하니까 이렇게 아이를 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일 수도 있지만 한편으로 굉장히 씁쓸한 거죠.
네.
이 사람이 불쌍하다고 버-, 버려졌, 그러니까 입양을 했다가 아, 너무 귀찮아 이러면서 보낼 수도 있고 저희 달래만 해도 다섯 번 입양됐다 파양된 아이잖아요.
그렇죠.
예쁘고 착하기 때문에 먼저 갔다가 뭐 다른 이유로 그냥 몇 달에 한 번씩 버려지는 그런
음.
그러니까 요새 또 보통 그런 보호소 같은 데서 이제 아이를 입양을 할 때 뭐, 뭐 정말 잘 키울 수 있는 환경이신지 이런 것들을 쭉 다 조사하고 각서
상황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요.
네.
같은 것도 쓰지만 이게 법적인 구속력이 있는 각서가 아니다 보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대 내지는 파양되는 경우들이 또 에스엔에스에 보면 종종 또 고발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음, 음, 음.
가정 방문을 해요. 원래 실제로 이제 동물단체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단체에서는 방문을 하거든요.
음, 음.
방문을 하겠다라고 하면 굉장히 불쾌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음.
어, 뭐 신분증 복사하고 그다음에 가정 방문을 합니다 이러면 어, 저 안 할래요. 왜 개인의 사생활을 뭐 이렇게 해야 되죠?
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거에 대한 인식 자체를 바꿔야 될 것
음. 안 돼, 안 돼, 안 돼.
맞아요.
그렇죠.
같아요.
당연하죠.
이렇게 우리가 사람 아이를 입양한다 그러면은 다 이제 그 와서 가정 환경은 어떤지 이 사람이 뭐 이렇게 돈을 어떻게 벌고 있고 그래서 집에서 이 아이에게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은 얼마나 되는지를 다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이제 입양을
음. 음, 음.
당연하죠.
보내잖아요. 그러니까 입양 적부심이 <laughs> 필요한 부분이 있는 거죠.
네.
음, 음, 음.
물론 이제 저는 그랬더라면은 이제 얼룩이를 만나지 못했겠지만,
<laughs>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알고 보면은 나는 사실 자격이 없었어 싶은 것들이 사실 알면서 자꾸 이렇게 생기는 부분이 좀 있는 거죠.
얼룩이는 하늘이 내려주신.
저는 지금 참회와 회개의 시간을 지금 보내느라고.
우리가, 우리가 사 시즌, 사 시즌째 회개를 하고 있잖아요.
왜냐면 아, 정말로 나 진짜 생각할수록 그래요. 제가 옛날에 닥스훈트를 이제 입양을 해서 되게 문제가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한테 이미 엄청난 호통과 네, 욕설을 들어서.
예, 예, 예. 네, 네, 네. 계속 회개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래도 정말 이렇게 개가 천, 사람 안 변한다고 해도 이렇게 변할 수 있다. 예? 그거 제가 보여드릴 수 있고, 죄가 크면 은혜가 또 큰.
네.
<laughs> 그리고 이렇게 부끄럽지만 저는 진짜로 이제 동물원이 무슨 판타스틱한 그런 곳, 막 우리의 힐링의 공간 이런 거 아니었으면은 좋겠어요.
그럼요. 예.
이제 동물원에 가는 손님이 별로 없어서 기업들이 돈 벌려고 사실은 막 사파리도 운영하고 막 그러잖아요.
음.
그게 그렇게 개념 있는 행동이 아니라는 게 좀 확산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최근에 안 그래도 뽀롱이 사건 이후에 동물원법을 좀 개정하자는 그런 움직임이 있는데요.
음.
이번 기회에 정말 동물원이 말씀하신 것 같이 좀 동물이 본래 습성에 따라서 좀 생태적인 환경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좀 배려하는 공간, 또는 동물을 전시하는 곳보다는 동물들의 본래 삶을 관찰하는 공간으로 좀 바뀌어갔으면 합니다.
음.
음, 맞아요.
네.
어, 지금 박주현 변호사님이 얘기한 그 세 가지가 그것만 충, 어, 뭐 해결이 돼도, 그것만 만약에 이렇게 성립이 돼도, 어, 굉장히 달라질 것 같아요.
우리 이제 독일처럼 되는 거죠.
아.
경제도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렇게 권리가 존중받으면, 예, 뭔가 뭐 그래도 이렇게 좀 개선이 되는 게 있어야 세상 살맛이 날 것 같은데, 동물권이라는 게 사실은 저희가 이렇게 크게 뭐, 아, 이렇게, 어, 그건 안 돼요. 이게 아니라 우리 스스로의 어떤 삶 안에서 좀 작게 실천할 수 있는 것도 있겠죠.
그렇죠.
예, 예.
네. 그 뭐 하루아침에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을 바꾸는 거는 당연히 어렵고요. 동물권을 하시는 또 많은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뭐 육식을 무조건 비난한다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닐 겁니다. 이제 조금씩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일상생활 속에서 조금 이런 것들을
음.
음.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그, 그런 좀 어떤 자각과 문제의식을 갖자 이제 그런 것이고요. 어, 하루 한 끼나 혹은 일주일에 한 번 채식 식단으로 뭐 먹는 것도 좋을 거고요. 저 자신도 이제 가급적이면 가죽 가방보다는 에코백을 이용하려고 하, 합니다.
네.
네.
그럼요. 예, 예.
또 우리가 또 소비자로서 동물 실험을 하지 않은 그런 제품을 쓴다거나 또 계란을 사더라도 뭐 복지농장이나 방사형 농장 이런 데서 나온 계란을 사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것이고요.
맞습니다.
만약에 반려동물 입양하실 계획이 있으시면은 신중하게 좀 많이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보호소와 같은 곳에서 입양하시는 것을 권합니다.
제가 백수로 있, 있으면서도 계란을 왜 진짜 이럴 때 그런 거잖아. 돈이 훅훅 주는 거를 내가 보는데 유정란을 살지 아니면은 유정란은 오천육백 원인데 그냥 란은 한 삼천 원대로 살 수가 있잖아요.
예.
되게 막 마음이 그렇더라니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나 키티피디아 하는데.
근데 이런 문제는 그런 거예요. 우리가 이미 살충제 계란 파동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걔, 걔네들은 원래 닭은 그냥 풀어서 키우면서 되게 본래 습성대로 진짜 말 그대로 자연스럽게 살았다면 어, 그런 문제가 아예 없었을 텐데 정말 요만한 종이 위에 닭을 막 포개고 포개고 이렇게 해서 해놓으니까 결국은 아이들을 존중하지 못해서 우리가 결국은
맞아요. 그러니까 그건 아니야.
역으로. 음.
피해를 보, 보게 되는 거라 그런 것들을 생각한다면 아깝지 않을 거예요.
음, 음, 음. 네.
네,
아 근데
<laughs>
맞습니다.
그건 있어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마트에 장을 보러 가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게 똑같은 이제 계란들이 쭉 있는데 이게 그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지가 붙어 있는 이제 뭐 동물 복지가 잘 지켜진 농장에서 이제 생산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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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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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달걀이라고 하면은 분명히 이제 가격이 앞자리가 다르단 말이에요.
육, 육천 원. 예, 예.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보고 있으면서 하, 저거를 살까 아니면은 이쪽 보면은 되게 저렴한 것들이 있거든요.
이천팔백오십
음, 음.
그럼 그러니까
원에.
<laughs>
<laughs>
이게 사람이 이런 방송을 진행을 하고 이제 동물과 같이 살아가면서도 사실은 이게 현실적인 그 실천 단계에서 갈등을 안 하긴 어려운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근데 음,
그래도 하나는 난 되게 자유로워. 그러니까 예- 옛날에는 어떤 누가 가죽 가방을 부러워할 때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정말 천 가방을 메고도 너무 나는 뿌듯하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음,
예.
그러니까 저 그런 고민들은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고민하실 것 같아요. 어, 나는 돈이 없는데 그럼 그렇게 뭐 무항생제, 뭐 고기, 뭐 무항생제, 뭐 어떤 복지농장에서만 이렇게 되는 어떤 그런 걸 먹어야 되는 거야?
음, 음,
그럼 난 채식을 해야 되는 거야? 막 이러면서 결국은 아, 할 수 없어 라가 돼버리는데, 사실 동물권에 대한 어떤 실천은 동물단체, 환경단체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고민을 하는 것도 실천의 한 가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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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단계라고 생각하거든요. 각자의 범위에서 할 수 있는 만큼만 해도 달라질 거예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그 생각을 하는 게 그 모든 걸 다 지키려다 보면은 결국에는 아, 나는 방금 고기를 먹었으니까 어쩔 수 없어 그러면서
그쵸.
<laughs> 난, 난 안 되는 인간이야, 나는.
삐뚤어질 거야 그러면서 어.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정말 약간 할 수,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의 실천을 하는 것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결국에는 되게 많은 것들이 바뀌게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저만 하더라도 이렇게 뱉어놓은 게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아, 돈이 더 나가는데 하면서 결국 복지 계란을 사기도 하고
아유,
음.
그럼요.
이게 그냥 똑같은 건데 이제 뭐 누군가한테 선물을 할 때 뭐 넥타이나 뭐 이렇게 벨트나 지갑 같은 걸 해줄 때 이거에 동물 가죽을 사용한 것이 아니라 다른 대체 소재를 사용한 것들인지 아닌지를 꼭 살펴보게 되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아나 어머니가 어떤 명품백과 가죽 가방을 어, 부러워하지 않고 에코백으로 당당하게 지내는 것도 굉장한, 예, 굉장한 실천이고, 또 그런 거죠.
음, 네네. 싹 내려놨어요, 아주. 음, 음.
우리가 하기 쉬운 거, 먹는 거를 내가 만약에 못하겠다, 난 죽어도 육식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잖아요. 저 역시도 되게 아직까지는 제 목표는, 맞다, 생전 목표는 비건이 되는 겁니다. <laughs> 근데 어쨌거나, 그러니까 누구나 자기가 할 수 있는 만큼, 예를 들면 동물쇼 안 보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건 너무 쉬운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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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보면 동물원 너무 가고 싶어. 사자도 보고 싶고 호랑이도 보지만 다큐로 보면 되는 거고요. <laughs> 태국 같은 데 가서 코끼리 안 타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뭐 돌고래 쇼, 돌고래 너무 좋고 벨루가 너무 좋지만 그걸 그냥 내가 이건 내가 안 해서 문, 당장에 피해가 되는 건 아니니까 돈이 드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고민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동물권의 실천을 생각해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요. 누구나 할 수 있고 뭐 하다못해 일회용 컵 안 쓰는 거, 북극곰 살려야죠.
맞습니다.
뭐 이런 거, 텀블러 들고 다니고 이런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다는 거죠.
음, 음. 어, 텀블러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누가 좀 유난스럽게 저한테 이야기를 했을 때 옛날에는 아, 유난하다 막 이랬는데 요새는 어, 신선한 자극이야. 예를 들면 이제 vegetarian이 제 주변에 있는데 <laughs> 외국 사람인데 제가 멸치 볶음을, 조그만한 멸치 볶음을 했어요.
응.
그랬더니 눈이 너무 많아 그러는 거예요.
아, 눈?
<laughs> 어, 눈이 너무 많아.
우리가 멸치볶음 할 때 멸치 머리를
멸치 눈이 있어서.
Too many eyes.
떼고 하진 않, 않잖아요.
음.
어, 그 근데 멸치에 눈이 있잖아.
아, 멸치 눈? 멸-, 그 많으니까?
음.
그러니까 아니, 아우, 이런 것까지 신경 쓰게 사람 참 불편해. 막 이게 아니고 좀 웃었어요. 정말. 아, 이렇게 볼 수도 있구나. 그리고 제가 이제 흑돼지를 구워 먹다가 알았다고. 근데 <laughs> 흑돼지를 구워 먹는데 이제 남았어요. 저기에 검은 개가 이렇게 날 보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시켰어요. 나 이제 어차피 이거 못 먹는 거 쟤 주고 가자, 가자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시켜서 걔를 줬더니 같이 먹던 vegetarian이 저한테 야, 너는 저 개는 불쌍한데 돼지는 안 불쌍해? 하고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옛날 같으면 어 <laughs> 그러면서 화를 버럭 냈을 텐데 어, 상당히 새로운 시각이야 이러면서 약간 받아들이게 되더라고요.
음.
어쨌든. 그래서 아, 이게 조금 점, 그래도 약간 반발자국 정도는 좀 시선이 달라졌나? 이런 생각도 살짝은 들었었어요. 예, 예.
음, 음.
음, 음.
참 각자가 또 실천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이 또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예.
예, 우리 박주연 변호사님 마지막으로 우리 키티피디아 애청자 여러분께 이 말만은 내가 아직 못해서 저희가 너무 말이 많잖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하고 싶은데
죄송합니다.
저희, 저희가
재밌습니다.
말씀을 못하신 게 있다면 <laughs> 네, 네, 죄송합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그래요. 죄송해요.
예, 예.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예.
네, 뭐 애청자분들께 이제 뭐 드리고 싶은 말씀은 소중한 생명을 잘 돌보고 계시는 분들이잖아요. 정말 진심으로 응원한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냥이들하고 더 많은 시간 함께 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피엔알 활동도 또 관심 가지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미 누, 고미 언니, 고미 누나 언니, 예.
고미 언니입니다.
고미 언니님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음.
아유, 정말 이렇게 나와주셔서 그리고 또 저희가 늘 마음으로만 이렇게 이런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그런 어떤 히어로 같은 일을 계속 이렇게 해주고 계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예.
아, 그러니까요. 네. 정말 속이 좀 시원합니다.
아, 그러니까.
존재가 너무 예, 예, 빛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하, 네.
정말 시즌 사 첫 시작부터 굉장히 알차고 든든하고 말도 많았습니다. 네.
네, 키티피디아 없었으면 어쩔 뻔하셨어요, 여러분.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키티피디아를 시작한 어, 어떤 모토가 되는 그 가장 기본인 동물권에 대해서 되게 심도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음.
아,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바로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동물권에 대해서 잘 몰랐다라면 이 시간을 통해서 더 잘 알아가는 어떤 그런 시간이었기를 바라고요.
음. 네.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작은 실천들에 대해서 또 다시 생각해보는 음.
오늘 지금 당장 하실 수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맞아요.
지금 좋아요 누르시고. <laughs> 왜? 왜, 왜
아, 내가 되게
내가 그 내가 어
그렇지?
부끄럽다?
내가 그게 그거로 이어질 줄 몰랐어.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한 번만 더 빌려주시고. 이게 보시면은 우측, 아니, 우측이 아니야. 나 맨날 오른쪽 왼쪽 이렇게 헷갈리지? 여러분이 보실 때 좌측 하단에 이게 있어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음, 네.
지금, 지금.
이분이 이분이 유튜브 생태계에 너무 푹 젖어 계셔서 음.
지금 누르시면 돼요. 네. 아, 유튜브 전문가가 저한테 얘기해 줬는데 진짜 이게 다르더라고요. 꼭, 꼭
예.
아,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부끄러워해. 왜 이래. 아, 그리고 에스엔에스의 해시태그 아시죠? 이거 샵 표시. 어, 동네 고양이로 불러주기로 했잖아요, 우리가.
네.
그러니까 홍지동 고양이 <laughs> 조심하시고요. 홍지동 고양이. 그리고 망원동 고양이, 아, 신사동 고양이.
신사 신사동 신사동. 음, 음.
<laughs> 저는 보정동 고양이는 네. <laughs> 어느 동 사시죠?
네, 등촌동 고양이.
아,
음,
등촌동 고양이.
예.
등촌동에 또 고양이 많죠.
음.
네네. 해시태그 동네 고양이, 여러분 사시는 동 고양이 이렇게 해가지고 보내주시면 일주일에 다섯 분을 추첨해서 내추럴 밸런스 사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급지다. 예.
그러니까요. 네, 이분들이 막 지금 탐을 내고 있어요. 자, 키티피디아, 유튜브, 네이버 오디오 클립, 아이튠즈, 팟빵, 팟티에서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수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맙습니다.
안녕.